안녕하세요. 젊은 일꾼 손성익입니다. 저는 지금 교하중앙공원에 나와 있습니다. 제가 지금 나온 곳은 교하중앙공원에 있는 처마 조형물에서 밑에 앉아 있다가 나왔습니다. 제가 어떤 모습을 보여드렸냐면요, 비는 오지 않지만 비가 엄청 많이 올 때 비를 피하기 위해서 처마 밑에서 비가 그칠 때까지 기다리는 장면이었습니다. 제가 이거를 왜 찍었냐면, 시민들이 필요할 때 시의원은 바로 시민의 곁에 있어야 됩니다. 시민들이 무엇을 요구할 때 시의원은 들어줄 줄 알아야 됩니다. 저는 오늘 교하 3단지, 6단지, 11단지 아파트 단지 내부를 다 누비면서 시민들을 많이 만났습니다. 달맞이공원, 해돋이공원, 노을빛, 어린이공원, 교하중앙공원에서 젊은 어머니들과 많은 소통을 했고, 교하 중심상가에서 어르신들, 그 다음에 청년, 중장년 많은 세대와 교감을 나누었습니다. 열심히 듣는 청년 시의원이 꼭 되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